십일 대 삼으로 뒤지던 경기를 어떻게 뒤집었을까? 경기도 고양 킨텍스 피비에이 스타디움. 수천 명의 시선이 한순간에 얼어붙었다. 모두가 전재형의 완승을 예상하던 한 세트, 불과 네 이닝 만에 판세가 무너졌다. 하림의 신성 김영원이 불꽃처럼 터져오르며 단숨에 십이 점을 몰아치자 경기장은 환호와 탄식이 뒤섞였다. 그것은 기대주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충격의 선언이었다. 단순한 역전이 아니었다. 팬들은 숨죽였고 해설진은 목소리를 높였다. 이게 바로 진짜 신성의 탄생이다. 고양 킨텍스 피비에이 스타디움 시월 이십삼일 저녁. 경기장을 메운 관중들의 시선은 단 하나의 테이블 위에 집중돼 있었다. 프로당구 피비에이 이천이십오에서 이천이십육 시즌 육 차 투어 휴온스 피비에이 엘피비에이 챔피언십 백이십팔 강 무대. 이름은 김영원. 이 자리에서 새로운 별이 떠올랐다. 단 한 세트도 내주지 않는 완승으로 기대주 전재형을 잠재우며 육십사 강 티켓을 손에 넣은 순간 경기는 초반부터 반전을 예고했다. 경기장은 폭발적인 함성으로 흔들렸다. 한 세트 전재형이 십일 대 삼으로 앞서며 분위기를 잡는 듯했다. 신예다운 패기, 빠른 템포의 공격이 살아났다. 하지만 사 이닝부터 흐름은 송두리째 뒤집혔다. 김영원이 특유의 집중력과 정교한 샷 감각으로 무려 십이 점을 연속 득점하며 점수를 쓸어 담았다. 스코어는 단숨에 십오 대 십일 역전. 불과 십 분 전까지만 해도 관중들이 이대로 가면 전재형 승리라 속삭이던 분위기는 역시 김영원이라는 환호로 바뀌었다. 전재형은 연속 네 이닝을 공타로 허비하며 무너졌다. 경험의 차이가 뼈아프게 드러난 순간이었다. 자신감을 완전히 되찾은 김영원은 두 세트에서 폭발했다. 상대가 따라올 틈조차 주지 않았다. 단 이 이닝째 하이런 팔 점. 결국 오 이닝 만에 십오 대 오로 셧아웃 승리. 경기장은 그가 공을 넣을 때마다 환호와 박수로 뒤덮였다. 해설석에 있던 전문가들은 김영원이 보여주는 루틴의 안정감이 경기를 지배한다. 타이밍과 샷 밸런스 모두 완벽하다고 평가했다. 세 세트 역시 마찬가지였다. 초반 잠시 주고받는 접전 양상을 보였지만 김영원이 차분하게 점수를 쌓으며 칠 이닝 만에 십오 대 팔로 매듭지었다. 평균 에버리지가 이 점 삼육팔에 달한 날 김영원의 큐는 날카로움 그 자체였다. 세트 스코어 삼 대 영 완승. 이번 승리로 김영원은 단순히 육십사 강 진출 이상의 가치를 얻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제 진짜 신성의 시대가 열리는 것 아니냐는 목소리까지 나온다. 실제로 그는 육십사 강에서 원호수와 격돌한다. 두 선수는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사 시즌 드림투어 결승에서 이미 맞붙은 적이 있다. 당시 풀세트 접전 끝에 원호수가 승리했지만 이번엔 분위기가 다르다. 전문가들은 김영원이 현재의 흐름을 유지한다면 충분히 설욕 가능성이 있다.
그의 플레이는 지금이 전성기 초입이라고 분석했다. 현장의 관중 반응은 뜨거웠다. 특히 김영원의 마지막 득점 순간 응원봉을 흔들던 팬들은 일제히 기립하며 환호를 쏟아냈다. 일부 팬들은 올 시즌 가장 짜릿한 역전극이었다. 백이십팔 강에서 이런 드라마가 터질 줄 몰랐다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 반대로 전재형 팬들은 아쉬움을 드러냈다. 한 팬은 사 이닝 연속 공타가 뼈아팠다. 하지만 전재형은 아직 성장 중인 선수다. 이번 패배가 좋은 약이 될 것이라고 위로했다. 이날 백이십팔 강에서는 김영원뿐 아니라 세계적인 스타들도 강세를 보였다. 오 차 투어 우승자 에디 레펀스는 김태웅을 삼 대 영으로 압살했고, 개막전 챔피언 무라트 나지 초클루, 이 차 투어 우승자 다비드 마르티네스 역시 각각 오영재와 김기원을 삼 대 영으로 돌려세우며 건재를 과시했다. 스페인 전설 다니엘 산체스는 정찬국을 압도했고, 미스터 매직 세미 사이그너는 박지호를 삼 대 일로 누르며 존재감을 뽐냈다. 박인수는 무려 에버리지 삼 점 사육이라는 경이적인 기록으로 김영섭을 꺾어 해설진과 팬들을 놀라게 했다. 베트남의 마민껌, 응우옌 꾸옥응우옌, 스페인의 다비드 사파타, 튀르키예의 뤼피 체네트 등 해외 강자들도 대거 합류하며 육십사 강 판도는 한층 치열해졌다. 반면 김준태, 조건휘, 전등민 등 기대를 모았던 선수들은 초반 탈락으로 고개를 숙였다. 엘피비에이 무대에서도 이변은 없었다. 이미래가 김진아를 삼 대 영으로 누르고 세계대회 연속 십육 강 진출에 성공했다. 강지은은 동료 히다 오리에를 잡아내며 기세를 올렸고 한지은도 전지현을 꺾으며 살아남았다. 박정현 역시 고은경을 제압하며 차세대 에이스다운 면모를 보였다. 이날 경기를 지켜본 전문가 A 해설위원은 김영원의 경기력은 단순한 승리 이상이다. 위기 상황에서의 집중력, 상대 흐름을 끊는 노련한 운영이 이십 대 초반 선수라고 믿기 어려울 정도였다며 찬사를 보냈다. 또 다른 비평론가는 그의 샷은 전형적인 안정형 스타일이지만 결정적인 순간 폭발력을 발휘한다. 이번 대회가 끝나면 김영원은 신성이라는 타이틀을 넘어 다크호스로 불릴 것이라고 전망했다. 팬덤의 반응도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확산됐다. 경기 직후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김영원 하이라이트만 십 번 돌려봤다. 차세대 스타의 등장을 목격했다. 이대로라면 우승 후보라는 글이 쏟아졌다. 반면 일부 팬들은 아직은 이른 평가다. 강호들과의 육십사 강, 삼십이 강 무대를 통과해야 진짜 증명된다고 신중론을 펼쳤다. 대회는 이제 막 본격적인 불꽃 대결로 접어들었다.
이십사일에는 오후 한 시부터 다섯 개 턴으로 피비에이 육십사 강 일정이 펼쳐지고 오후 세 시 삼십 분과 여덟 시 삼십 분에는 엘피비에이 십육 강전이 열린다. 김영원의 설욕전이자 새로운 도약의 무대가 될 원호수와의 맞대결은 팬들의 최대 관심사다. 이번 백이십팔 강에서 김영원이 보여준 플레이는 단순히 한 경기의 승리를 넘어 피비에이의 세대 교체를 상징하는 장면으로 기억될 가능성이 크다. 당구계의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다. 경험과 노련미를 앞세운 베테랑들이 여전히 건재하지만 젊고 패기 있는 신성들이 그 벽을 넘기 위해 도전장을 내밀고 있다. 그리고 지금 팬들의 눈빛은 이미 육십사 강 테이블 위를 향하고 있다. 김영원은 그 선두에 서 있다. 과연 김영원이 복수와 함께 새로운 신화를 쓸 수 있을까? 당구계의 시선은 그 순간을 향해 숨죽여 기다리고 있다. 팬들의 기대감은 이미 최고조에 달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현장 응원석에서는 육십사 강 최대 빅매치가 될 것이라는 목소리가 쏟아졌다. 단순한 승패를 넘어 젊은 신성이 과연 베테랑의 벽을 넘을 수 있을지 모두가 숨죽여 지켜보고 있다. 일부 팬들은 이번 경기가 김영원의 시대를 열 분수령이 될 것이라며 큰 의미를 부여했고, 또 다른 팬들은 설령 패하더라도 그의 도전 정신은 이미 당구계의 새로운 희망이라고 평가했다. 기대와 긴장, 두 감정이 교차하며 대회 분위기는 뜨겁게 달아올랐다. 나 역시 이 경기를 지켜보며 묘한 전율을 느꼈다. 한순간 무너질 것 같던 젊은 선수가 스스로 흐름을 바꾸고 끝내 역전을 완성하는 장면은 스포츠가 주는 가장 큰 감동이었다. 단순한 기술의 승리가 아니라 두려움과 긴장을 이겨낸 정신력의 드라마였다. 신성의 탄생을 목격했다는 벅찬 감정과 동시에 앞으로 그가 어떤 길을 걸어갈지 궁금해지는 설렘이 교차했다. 팬들과 마찬가지로 나 또한 이제 그의 다음 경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백이십팔 강에서 터져나온 김영원의 대반전 드라마는 단순한 한 경기 승리를 넘어 피비에이 세대 교체의 신호탄으로 기록될 전망이다. 이제 그의 눈앞에는 지난 시즌 뼈아픈 패배를 안긴 원호수와의 운명의 리턴 매치가 기다리고 있다. 팬들은 벌써부터 이번에는 다르다는 기대감으로 들썩인다. 당구계 전설들과 신흥 강자들이 뒤엉키는 휴온스 피비에이 엘피비에이 챔피언십의 열기는 앞으로 더 치열해질 것이다. 김영원의 큐 끝에서 어떤 새로운 신화가 쓰일지 전 세계 당구 팬들의 시선이 고양 킨텍스로 향하고 있다.